중국과 일본이 내년 봄으로 예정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국빈방일에 맞춰 양국 관계의 틀을 새롭게 규정하는 제오의 정치문서를 작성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마이니치 신문이 팔 일 보도했다. 중일 양국은 천구백칠십이 년 중국의 전쟁 대상 청구권 포기 등을 골자로 한 중일 공동성명에 합의하고 국교를 정상화했다. 이어 천구백칠십팔 년 선린우호, 상호 불가침, 내정 불간섭, 패권 불추구 등을 핵심으로 하는 평화우호조약을 맺었고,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정상 교환 방문 및 이십일 세기 우호 협력을 규정한 공동선언을 채택했다. 마지막으로 이천팔 년의 전략적 호혜 관계를 바탕으로 상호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내용의 중일 공동성명을 네 번째 정치문서로 발표했다. 이 가운데 천구백구십팔 년과 이천팔 년의 정치문서는 각각 장쩌민, 후진타오 당시 국가주석의 국빈 방일을 계기로 발표됐다. 이런 배경에서 중국 측은 시 주석의 내년 봄 방일에 맞춰 양국 관계에 관한 제오의 정치문서 작성을 일본 측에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다. 쿵쉬안유 주일 중국 대사는 지난달 십 일 도쿄에서 행한 한 강연에서 양측이 논의를 심화시켜 조건이 무르익는다면 제오의 정치문서를 만드는 것에 이의가 없다고 말했다. 이에 대해 중국 정부 관계자는 시 주석의 의향을 반영한 발언으로 일본에 제오의 정치문서를 만들자는 메시지를 보낸 것이라고 풀이했다. 아베 신조 총리도 최근 임시국회 연설에서 시 주석의 국빈방일을 거론하면서 양국 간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며 중국과의 관계 증진에 강한 의욕을 보였다. 일본 정부 내에서는 양국 간의 정치문서로 이천팔 년 공동성명이 나온 이후 십 년 이상 흐른 만큼 새로운 문서를 내놓을 때가 됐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. 중일 양국에서 시 주석의 국빈방일을 계기로 제오의 정치문서를 만들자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이다. 그러나 일본은 세계 제이의 강대국으로 부상한 중국에 대한 경계심이 강한 상황이어서 향후 십에서 이십 년의 양국 관계를 규정할 새 정치문서에 어떤 내용을 담을지를 놓고는 진통이 예상된다. 마이니치는 국내 총생산에서 이천십 년 일본을 따돌리고 미국과 함께 주요 두 개국 지위로 올라선 중국은 시 주석의 거대 경제권 구상인 일대일로 등 중국 주도의 신질서를 상징하는 문구를 넣자고 할 가능성이 있다며 납득할 수 없는 내용을 중국 측이 요구할 경우 무리해서 제오의 정치문서를 채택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 일본 정부 입장이라고 전했다.